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영다육입니다. 오늘은 남사 식물 아울렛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. 다육이들 몇 아이들하고 또 식물 몇 아이들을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요. 먼저 다육이부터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벤바디스랍니다. 벤바디스를 4개, 5포토를 데리고 왔는데요. 거기 있는 거 5포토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4포토만 데리고 왔어요. 근데 나중에 이제 한 포토는 덤으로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있는 5포토를 제가 다 데리고 온 거랍니다. 식물 그 아울렛 안에 들어가니까 저 안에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다육농장이 아니고요. 거기서 다육이들을 팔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데리고 온 아이들인데요. 여기는 오케이 농장, 또 뭐 꼬꼬 다육 있고 뭐 몇 군데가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오케이 다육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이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야생 콜로라타인데요. 제가 콜로라타만 키우고 있어요. 그래서 요 아이를 보니까 또 요 아이도 키워보고 싶더라고요. 아이가 되게 예쁜 게 눈에 딱 꽂히더라고요. 예쁘게 분도 칠하고 있고요. 짱짱하고 또 손톱 끝에 핑크핑크하게 물든 모습이 너무 예뻤어요. 그래서 데리고 온 아이고요. 요 아이는 처음 보는 아이고 처음 보는 이름 처음 보는 아이인데요. 카지노스랍니다. 카지노스. 요 아이도 얼굴도 좀 크고 물도 좀 예쁘게 들 것 같아요. 빨갛게 물들 것 같아서 데리고 온 아이랍니다. 요 아이는 카지노스. 그리고 요 아이는 제스타인데요. 제스타를 제가 합식해서 풍성하게 키우고 있거든요. 근데 또 요 아이 보니까 또 데려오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또 후딱 집어넣었죠. 얼굴이 얼큰이 얼굴에다가 자구들이 저기 뒤쪽에도 하나 달려 있고요. 요 앞쪽으로 자구들이 3개 있고요. 요 가운데는 분지인지 꽃대인지는 모르겠는데요. 분지 같아요. 얼굴이 3개나 있답니다. 되게 짱짱하고 저렴하더라고요. 요 아이는 이제 그 옆에 농장에서 데려온 아이랍니다. 제스타는.
되게 저렴하게 줬어요. 그리고 여기 벤바디스 하문 분생인데요. 얼큰이죠. 가운데 하나 있는 게 얼큰이고요. 자구들이 많이 달고 있어요. 여기에 보면은요, 자구가 앞쪽에 하나 있는가? 여기에 앞쪽으로 얼굴이 자구들이 5개나 달려 있답니다. 되게 풍성하죠? 좀 묵은둥이 같았어요. 그래서 얼른 또 데려왔고요. 여기도 저스트하고 같은 농장에서 데리고 온 벤바디스랍니다. 한몸 분생 벤바디스. 벤바디스도 물들면 엄청 예쁘죠. 제가 벤바디스도 지금 하나, 둘, 두 개, 한 세 포토 정도를 키우고 있는데요. 걔네들이랑 같이 이렇게 합식을 해주려고 이렇게 데리고 온 벤바디스들이고요. 여기는 이제 따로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이대로 그냥 분만 바꿔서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있는 애들은 이제 합식을 해서 키울 거고요. 조금 아파트라 공사를 좀 많이 해요. 좀 오래된 아파트라 공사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시끄러운 소리, 잡음 소리가 조금 많이 들리죠. 그리고 여기는 커피나무 두 나무인데요. 제가 한 4년 정도 키웠던 커피나무가 깍지한테 시달려서 보냈거든요. 그런데 되게 저렴하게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두 포터를 데리고 왔는데요. 한 포터에 2,200원인가? 보이네. 한 포터에 2,200원인데요. 두 포터를 데리고 왔어요. 이렇게 목지라도 돼 있고요. 한 2, 3년 정도, 2년 정도 키운 것 같아요. 커피나무는 이제 5년 정도 키우면은 꽃이 피게 되면서 열매가 열린다고 하더라고요. 꽃은 하얀색으로 피는데요. 그래도 예쁘더라고요. 꽃도 예뻐요. 그래서 그거보다도 이제 열매 열린 모습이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데리고 온 커피나무랍니다.
이 아이는 마가렛이랍니다. 마가렛도 엄청 예쁜 꽃을 피워주죠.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꽃몽우리만 있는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. 벌써 이렇게 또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목질화로 돼 있는 이런 마가렛인데요. 저는 이렇게 목대가 있는 이런 식물에서 꽃 피는 식물이 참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그 목대가 있는 꽃이 피는 그러니까 목대에서 꽃이 피는 이런 식물들이 참 좋더라고요. 이 아이는 이제 전에부터 키워보고 싶었던 아이였는데요. 꽃이 너무 예쁘답니다. 이렇게 꽃몽우리가 엄청 많이 달려있죠. 잘 못 키우면은 어쩔 때는 요거는 마가렛은 어떨는지는 모르겠는데요. 저 이런 비슷한 이제 꽃몽우리 있는 그런 식물들을 데려다가 키워봤는데요. 꽃이 다 안 피더라고요. 어느 정도 몇 개만 피우다가 이렇게 꽃몽우리들이 말라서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풍성하게 피는 그런 모습은 잘 못 봤어요. 네, 이거는 다 피워줄 것 같아요. 국화도 가을 국화도 거점 이제 이런 식으로 꽃몽우리가 풍성하게 올라온 걸 데려다가 키운 적이 있는데요. 그것도 꽃몽우리가 다 안 피고 말라서 떨어지더라고요. 이렇게 너무 예쁘죠? 마가렛. 여기는 그냥 분갈이 안 해주고 여기다가 그냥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이제 흙 위에 있는 흙들을 조금, 아니 어느 정도 키우다가 내년쯤이나 올 가을쯤이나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대로 그냥 키워보려고 합니다. 마가렛은. 이렇게 또 남사에서 데려온 아이들, 다육이들하고 이렇게 식물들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